자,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종민이고요. 자, 지금 현재 시각 십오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는 시점인데, 자, 오후장 들어서부터 이제 포스코 그룹주 전반에서 수급이 좀 유입되고 이 바잉 트렌드, 즉 매수세가 달라붙기 시작하면서 아래꼬리 길게 달고 좀 강세 전환하는 전약 후강의 이러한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특히나 포스코디엑스는 제가 지속적으로 포스코 그룹주 내에서 가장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강한 힘이라는 것은 이 파동의 힘, 추세를 치고 나가는 힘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잘 무너지지가 않죠. 자, 오늘 보신 것처럼 이걸 분봉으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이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좋아요, 예, 종민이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종민이 삶의 모멘텀, 영상을 재미있게 찍고 있는 이 모멘텀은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때문이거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아낌없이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자, 아낌없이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포스코dx 분봉으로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게 이제 포스코디엑스의 분봉상 일 분봉입니다. 분봉상 주가 흐름인데, 자, 이걸 보면 전형적인 이 개미털기라는 생각이 들죠. 보통 이 세력들은요, 이러한 테마주가 이제 판을 치는, 그러니까 수급이 테마주로 쏠리는 이러한 약세장에서 개미털기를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해버립니다. 자, 어떠한 국면이냐면, 자, 개인들은 살짝 이런 테마주가 어마어마하게 순환이 돌면서 여기 튀고 저기 튀고 할 때 지금이라도 내 지루한 종목 팔아버리고 저 테마주로 갈아탈까, 이러한 생각들을 하곤 하거든요. 오늘도 장 초반에 갭 상승으로 출발을 해줬지만 바로 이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쭉 눌러줍니다. 이 구간에서 이제 개미들이 털리는 거죠. 그랬더니 내가 팔고 났더니 어떻게 돼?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을 해줍니다. 아니, 그랬더니 또 어떻게? 또 빼! 또 뺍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단타 들어왔던 사람들 여구간에서 다 털리는 거죠. 여구간에서 다 털리고 나니까 내가 또 손절 깠더니 여기서 또 반등. 아, 지금은 올라가려나? 자, 여기 거래량 보시면, 자, 지금은 올라가려나? 이, 이 구간에서 또 이제 개인 매수세들이 유입이 됐습니다. 자, 그랬더니 또 눌러주네. 그래서 아, 오늘 안 가려나 보다. 또 손절 깠더니 쭉 치고 올라가주는 N자형 파동을 만들어주네. 자, 그런 구간이고요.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이 매도하려는 심리와 밑에서 받쳐주는 심리가 지속적으로 부딪혔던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캔들 하나만 보고 판단하실 것이 아니라 그날 하루, 이 캔들이라는 것은 그날 하루 우리 싸움의 흔적이잖아요. 반드시 이 흔적을 체크해야 되는 모습을 보-, 봐야 됩니다. 자, 이처럼 정확하게 그냥 개미털기 구간이죠. 개미털기 구간입니다. 그 이후로 쭉 치고 올려주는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포스코 디엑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자, 포스코홀딩스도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눌러줬더니 눌러서 팔았더니 다시 치고 올려주고, 자, 여기 고, 그리고 또 눌러주네. 그리고 들이댔더니 또 누르고 또 올려주네. 눌러주고 다시 재차. 자, 이런 패턴을 좀 보여주기 때문에 오늘 사실상 기존 어, 기존 보유자들 가운데서 이 테마주 지금 들락날락거릴까 이렇게 눈독 들이고 계셨던 분들은 상대적으로 상당히 박탈감이 들 수도 있었던 그런 하루를 보였습니다. 어쨌든 기업에 문제가 없고요. valuation적인 부분들이나 그리고 모멘텀, 방향성까지도 또 다 정해져 있는 것이 지금 현재 포스코 그룹주들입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지금 목표를 향해서 잘 돌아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겠죠. 자, 이러한 쉬어가는 구간에서 흔들리는 건 기업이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일 뿐입니다. 오늘도 매도하신 분들의 수급을 누가 다 받아줘? 자, 밑에서 이제 구찌가 굵직한 분들이 아랫꼬리를 달아주는 모습을 봤을 때 매수세가 아주 강력하게 들어와 줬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캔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오늘 이 추세로 봤을 때는 내일 양봉 크게 한번 나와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물론 지금 이 테마주로 이제 수급이 좀 많이 쏠리긴 했지만 오늘 개인 투자자들이 어줍지 않게 테마로 이제 접근을 했다가 이 윗꼬리 맞고 두들긴 겨-, 두드려 맞은 경우가 엄청 허다할 거예요. 테마주들도 여러분들이 뭔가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테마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아래에서 잡았을 때 수익이 나는 거지 윗구간에서 잡고 가면 이보다 더 고통스러운 게 없습니다. 변동성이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크니까. 그래서 제가 이 포스코 홀딩스 그리고 포스코dx, 포스코 그룹주 하반기까지 한번 끝장을 봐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포스코dx 오일선 위에 안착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제가 봤을 땐 당분간 좀 테스트가 들어가 줄 것 같아요. 자, 오일선 지지받는지 여부에 대한 테스트가 이뤄진 후에 어, 내일 바로 날아가 볼 수도 있고요. 여기서 기간 조정을 살짝 거치면서 마지막 매물들을 어, 소화해내고 나서 다 날아가 버리는. 왜냐면 사실상 개인들은 가격 조정도 물론 무서워하지만 이런 기간 조정을 상당히 곤욕스러워합니다. 아, 지루하거든. 지루하기 때문에 다른 이제 급등 나오는 종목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초전도체 이런 쪽으로 자꾸 눈이 가고 손이 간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이거 내다 버리고 이쪽으로 갈아타는, 예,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은 중심을 잘 지키고 묵직하게 포스코 디엑스를 끌고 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인제 우리가 바라봤던 삼만 원 돌파를 했고요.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 경직, 하방 경직을 형성해 준 이후로 오만 원까지 다시 한번 try가 나와주는 이런 그림을 우리가 그리고 있잖아요. 그럼 최소 하반기까지는 묵직하게 끌고 갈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절대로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면 난이도가 상당히 어려운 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량주 그리고 앞으로 모멘텀과 방향성이 확실한 종목들로 묵직하게 끌고 가셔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이런 약세장에서 손실을 보지 않습니다. 자, 이 부분 제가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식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일단 첫 번째로 정보를 받을 데가 없잖아. 정보를 받을 데가 없어. 그리고 두 번째로 정보가 있더라도 어떤 종목을 내가 골라 잡아야 되는지, 뭐가 홈런을 칠 수 있는 홈런볼인지 이런 것들이 판단이 안 된단 말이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예, 맞잖아. 자, 근데 우리 텔레그램 여기 오늘 팔월 삼일 날짜 보이시죠? 우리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아침부터 이제 시황, 아, 시황부터 시작해가지고 뉴스 같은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쭉 올려드린다고. 여러분들 주식하는데 이 뉴스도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아침에 요런 뉴스들만 체크하시더라도 우리가 주워 먹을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뉴스를 좀 체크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뉴스 확인하고 이런 뉴, 뉴스를 읽는 습관들이 앞으로 주식하시는데 엄청 도움된다. 자, 그리고 우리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에 홈런 종목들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어요. 뭐 적게는 두세 개에서 많게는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좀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 어떤 종목 나갔어? 홈런 종목으로 국일신동 나갔어요. 국일신동. 자, 여기 보시면 이 사 번 타자 뭐 적혀 있어? 사 번 타자라고 해서 국일신동 딱 아홉 시 십일 분에 우리가 이렇게 추천드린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 번 타자가 뭐야? 홈런을 제일 잘 치는 놈이 사 번 타자 아니에요? 자, 사 번 타자 국일신동 어떻게 됐어? 자, 봐봐. 오늘 상한가 찍고 지금 윗꼬리 달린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윗꼬리 달린 거 보이세요? 이거 무슨 얘기야? 나중에 보고 고점에서 들이댄 사람들 이거 다 물렸다는 거거든. 이거예요. 어줍지 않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매-, 홈런 종목들은 맥점이 중요하다고. 자, 국일신동 우리 분봉으로 봐보자. 우리가 언제 들어갔어? 자, 이게 오늘 분봉이에요. 일 분봉이고 아홉 시 십일 분이면 언제야? 아홉 시 십일 분 어딨냐? 딱 이때잖아. 딱 이때 들어갔잖아. 아홉 시 십일 분이면 딱 이때 들어갔잖아. 그럼 여러분들 충분히 매수할 기회 있어 없어? 있었지. 그렇게 되고 어떻게 해야 돼? 상한가까지 직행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팔고 나오면 되는 거야. 근데 지금 거래량 봐봐. 거래량. 거래량이 이렇게 여기서 터졌다는 것은 이 구간에서 개미들이 많이 들러붙었다는 거거든. 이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 들어간 사람들 지금 다 어떻게 됐어? 작살 나는 겁니다. 작살 나는 거야. 자, 이 얘기는 뭐야? 여러분들이 이런 홈런 종목을 남들보다 단 일 분이라도, 하다못해 일 분이라도 앞서 공략하면 이거 수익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되는 거지. 요렇게 상한가 종목을 잡는 겁니다. 무슨 말씀드리는지 이해되세요?
여러분들이 텔레그램에서 하루에 딱 한 시간만 집중하면 수익이 이렇게 매일매일 누적이 돼. 대신에 이런 맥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즉 좋은 공을 골라내서 휘두를 수 있는 그러한 선구안이 필요하겠지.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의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 좋은 공을 골라내지 못하고 온갖 테마주만 쫓아다녀. 테마주. 어? 테마주만 쫓아다녀. 그리고 급등이 다 나오고 나서야 그때 확인을 하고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하고 달려들었다가 이렇게 호되게 당하는 것들이 반복이 되지. 여러분들 근데 이 신기루만 쫓아다니지 마세요. 테마는 신기루입니다. 실체가 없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것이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이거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들 공감하고 계시는 부분일 거야. 자, 그리고 테마주를 하더라도 항상 타이밍이 좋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항상 늦어. 늦을 수밖에 없어. 왜? 오르고 나서야 보니까. 근데 오늘 국일신동을 보니까 어때요? 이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게 진짜 뼈저리게 느껴지시죠? 자, 그리고 우리 사 번 타자 홈런 잘 치는 놈 이 한 종목만 더 보자. 나노브릭 아홉 시 십칠 분에 추천드렸습니다. 나노브릭도 한번 보자고. 자, 나노브릭 아홉 시 십칠 분이면 언제야? 딱 이때네. 자, 여러분들 나노브릭 아홉 시 십칠 분이면 그냥 고가로 잡을게. 이때예요, 이때. 한 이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했네. 이천오백 원으로, 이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해서 지금 이천칠백 원, 이천팔백 원 하고 있으니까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는 먹었겠다. 그쵸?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시간, 아홉 시부터 십 분 사이 이 우리 텔레그램에서 하루 이 딱 한 시간만 집중하면 이렇게 수익이 난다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 우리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수익에 동참하셔야 되겠죠. 실질적으로 내 자산을, 자산을 끌어올릴 수 있는 우량주들, 우리 지금 이차전지 소재 관련주들, 어? 굵직한 놈들로, 어? 들고 가고 있잖아. 요거 이제 포트에다가 묵직하게 담아두고 내 남은 돈, 내 남은 돈 이걸로 뭐 할 거냐고. 이거 다 까먹을 거야? 순환을 지속적으로 시켜야 되잖아요. 순환. 근데 여러분들 이게 안 되는 거잖아. 이게 안 되니까 자꾸 우량주 팔아서 또 사고, 우량주 팔아서 이런 거 또 사고, 이런 것들이 좀 반복되는 거니까 이 우량주들, 우리가 매매하고 있는 주력주는 예금 들어놨다 생각하시고 묵직하게 끌고 가시되 남은 돈들은 그냥 어줍지 않게 이 테마주로 단타하지 마시고 우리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좋은 공들, 좋은 공들은 우리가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방망이만 휘두를 수 있으면 됩니다. 이거 어려우세요? 아니잖아. 다 그러니까 여기 우리 텔레그램 안에 칠천오백 분이나 들어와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은 이 칠천오백 분 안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최소한 이분들보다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맨날 그럴싸하게 포장해가지고 테마로 주가 끌어올려서 팔아치우는 이런 놈들의 희생양이 되지 마시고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홈런볼, 홈런볼을 골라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은 여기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여기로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 또 문자 보내면 여기저기서 전화할까봐 그거 걱정되지? <laughs> 다른 데는 이렇게 숫자 일 번 어, 문자 남기면 전화 엄청 오지? 우리는 전화도 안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오히려 우리 회사로 전화를 주면 전화를 줬지, 생전 우리는 전화 드려본 적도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편안하게 들어와서 관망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제가 오늘 텔레그램 활용 방법 다 알려드렸습니다. 우리가 중장기로 끌고 갈 종목들 묵직하게 가져가면서 이렇게 사 번 타자 치는, 이 홈런 치는 종목들로만 여러분들이 선별해서 매매하시면 수익이 잘 나올 거다. 자, 이렇게 좀 정리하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